마크 속 도구들을 진화시킬 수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진화를 위해선 진화의 돌이 필요한데 그걸 만들려면 에메랄드와 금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돌 도구 세트 만들어주고 코앞에 물이 있으니까 배 하나 만들어서 무지성 마을 찾기 들어갑니다. 오, 다행히도 코앞에 마을이 있네. 상자 안에서 에메랄드를 찾아내는 게 베스트고 그게 아니라면 주민이랑 거래를 해서 에메랄드를 획득해야 되는데 왜 상자가 하나도 없냐? 아저씨 일로 와봐. 종이 24개를 갖다 줘야 에메랄드를 하나 주네. 농부 아저씨는 밀 20개에 에메랄드 하나, 에메랄드 하나 얻어주고 이제 금만 찾으면 되는데 벌써 해가 지고 있네. 해 지는데 10분 걸리는 거 아닌가? 10분이 이렇게 짧다고? 관심종자 해골 한 마리가 물에 잠겨 있는데 쟤는 그냥 무시하자. 오! 오! 죽을 뻔했어. 여기에 철광석 있다. 철광석이 많다. 근데 몬스터도 있다. 금 찾는 게 쉽지만은 않겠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3개만 캐면 되는데 철 풀세트를 훨씬 빨리 만들겠는데. 이야, 저기 다이아몬드도 있네. 근데 철이 이렇게나 찾기 쉬운 거였나? 철 골레미를 굳이 잡지 않고도 철 도구, 철 방어구까지 만들고. Hey yo, 관심종자스! 일로 옵니다. 일로 와. 나 이제 화살 맞아도 안 아프다고. 도끼로 바로 뚝배기 깨버리고. 저기 금이 있다. 최대한 안전하게 내려갈 방법을 찾고 있는데 답 없는데 이거. 그냥 뛰어내려야겠는데? 낙하 데미지 적당하게 입어주고. Creeper 있다. Creeper 무서워. 스켈레톤도 있고 몬스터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위쪽으로 올라와서 금부터 캐. 금 3개 캐고 튄다. 오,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 저 빠박이 일로와. 지그재그 무빙. 나 군필이거든? 군대에서 무빙하는 법 배웠다고 이 자식아. 잠만요. 죄송해요. 저 돌아갈게요. 일단 여기로 대피했는데 금이 2개나 있네? 좋아. 이거 캐주고 올라가면 되겠다. 왔던 길로 되돌아가기엔 위험하니까 그대로 하늘 위로 솟구치는 거지. 태양이 보인다. 주변에 마을은 전혀 안 보이는 상황인데 지금 체력이랑 배고픔 수치가 너무 낮으니까 삼겹살 파티부터 벌여보자. 돼지 딱 2마리만 잡을게. 좋아. 화로 2개 만들어서 한쪽에는 돼지 굽고 다른 한쪽에는 금 굽는 거지. 금 하나는 금 조각으로 바꿔준 다음에 에메랄드를 가운데 놓고 금, 금, 금 조각, 조각 놓으면 새로운 아이템 진화의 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는 총 6가지의 도구를 진화시킬 수 있는데 그중 하나가 철곡괭이거든요? 철곡을 바닥에다 던져놓고 진화의 돌을 던지면 오! 완성됐어! 진화된 철곡괭이. 몸 반짝이는 거 보세요. 범상치 않죠? 이제 화로는 필요 없습니다. 이 곡괭이로 광물을 캐면 주괴를 바로 얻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오! 불타는 듯한 이펙트가 나오면서 바로 철 주개가 나오죠? 근데 지금 들고 있는 이 철 원석은 어떻게? 그냥 갖다 버리고. 그리고 이 곡괭이엔 또 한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웅크리기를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지형 자체를 까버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날먹 가는 거지. 일단 해가 지고 있으니까 꿀잠부터 때려주고. 저기 아래쪽에 보이는 마을, 아까 그 마을인가? 건초더미가 여기에 쌓여있는 걸로 봐선 다른 마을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싹 다 수거해주고. 농부 주민 아저씨랑 거래를 하고 싶은데 얘네들은 다 백수고 너희들은 가죽? 지금 없는데? 얘도 가죽이고 이 아저씨는 석탄 15개에 에메랄드 하나? 아저씨 딱 기다려라. 여기서 석탄 찾는 거 전혀 어렵지 않죠. 자, 석탄 찾으러 갑니다. 아이고, 여기 석탄이 많네. 여기 위쪽에 있는 석탄도 놓치지 않고 챙겨주고. 여기도 많네. 싹 다 가져가. 아저씨, 에메랄드 가지고 있는 거 싹 다 내놔. 진화의 돌을 2개 더 만들어주고. 두 번째 아이템은 가위거든요? 가위와 진화의 돌을 던져주면 오! 황금 가위가 탄생했어. 무려 14의 공격 피해를 가지고 있고 나뭇잎을 자르면 OP 아이템을 준다고 하거든요? 나뭇잎 딱 대 가위로 잘라주면 헐! 이게 다 뭐야? 날카로움 5가 붙어있는 다이아 검, 소실저주와 친수성이 붙어있는 철세트, 에메랄드 블럭까지? 아, 이러면 또 난이도가 너무 쉬워지는데. 심지어 엔더 진주까지 나와. 아저씨 황금 가위에 찔려볼래? 아니면 자리 비켜줄래? 그렇지, 눈치가 빠르구만. 어차피 다곡도 있으니까 흑요석을 캐는 게 훨씬 더 빠르겠지? 네더 포탈 만들고 블레이즈를 상대해야 되니까 방패가 하나 필요해. 좋았어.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진화 가능한 도구 엔더 진주를 사용해줍니다. 어? 칼이 됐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텔레포트를 할 수 있고 이걸 가지고 엔더에 가면 버프를 준다고 하는데 텔레포트, 텔레포트. 좋아. 이러면 뭐 네더 요새도 금방 찾지. 푸른 네더와트 숲으로 왔는데 일단 여기 좌표 기억해두고 텔레포트, 텔레포트. 텔레포트가 귀찮다 싶으면 그냥 앞길 싹 다 뚫어버리고 손쉽게 찾았구요. 발전과제 달성해주구요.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이동. 블레이즈를 상대할 땐 이 칼을 못 씁니다. 방패를 들려고 하면 순간이동이 되거든. 자, 여기 두 마리 있네? 오까이. 자, 한 대씩 사이좋게 맞자. 야, 돼지 비켜. 돼지 맞기 싫으면 비켜라. 아, 저 돼지 왜 저기 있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어. 아, 따끔따끔하긴 하지만 죽이는 데는 문제 없지? 지금 블레이즈를 잡을 게 아니라 마그마 크림을 얻는 게 우선인데.
오, 이거 여기 Wither 또 있다. 아, Wither 왜 이렇게 많아? 너희들 수가 너무 많은데 바로 빤스런. 빤스런 때려주고 여기 막아. 길 막아버려. 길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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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못 오게 막아. 가둬버려. 아이고, 갇힌 건 나였구요. 오, 너무 무섭다. 도망가. 아, 이거 어떡하나. 피지컬이 딸려가지고 잡지를 못하네. 일단 아래쪽으로 뚫고 내려와서 반대편으로 가보자. 여기 spawner가 있으니까 여기서 한 마리씩 때려잡으면 되겠다. 아까 OP 아이템 파밍할 때 블레이즈 막대기도 나오면 얼마나 좋아. 이 고생을 할 이유가 없는데. 일로 와. 아, 얘는 근데 밑으로 빠질 것 같은데? 일단 쟤 무시하고 저기 위에 있는 쟤도 무시하고 다시 spawner 있는 데로 가자. 어? 너 잘 만났다. 마그마 크림 내놔. 내놨다, 내놨다. 좋았어. 마그마 크림도 진화시켜줍니다. 오, 마그마 스태프라는 아이템이 됐는데 화염 저항이 붙어있어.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라고 하는데 헐! 용암이 생겨서 Wither skeleton을 녹여버렸습니다. 잡몹들 처리할 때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 같고 지금 화염 저항이 발려있기 때문에 더 이상 블레이즈가 무섭지 않거든요? 막대기 7개 모았으니까 spawner는 바로 파괴해버리고 overworld로 돌아갑니다. 그럼 다음 진화 아이템을 살펴봐야겠죠. 바로 황금 사과인데, 자, 뭐니? 엔더 사과인가? 먹으면 8초 동안 썩은 상태가 돼서 벽을 통과할 수 있고 주변에 데미지를 준다고 하는데 그건 나중에 테스트해보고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한 진화 아이템이 하나 더 남았거든요? 진화의 돌 만들어주고 마지막 아이템을 찾기 위해 설원지형으로 갑니다. 얼음 지형이 있네? 그러면 설원지형도 근처에 있다는 뜻? 나 오늘 운이 굉장히 좋은데. 찾았다. 눈덩이와 진화의 돌을 함께 던지면 마지막 진화 아이템 윈터 오브가 나옵니다. 귀요미 돼지에게 이 오브를 사용해보면 오? 주변이 얼어붙었죠? 데미지는 안 주는 것 같은데? 뭐야? 오! 하늘에서 눈이 떨어지는 건가 보다. 그러네. 다시 늑대에게 사용. 눈덩이 한 방에 죽었어. 엔더의 눈 던져보면 이쪽 방향이구나. Creeper 바로 마그마 스태프로 끝장내버리고 순간이동이 있지요. 여기서 썩은 사과 한번 먹어보자. 오! 이렇게 바뀌었어. 지나가면 데미지를 줍니다. 와우! 이거 대박이잖아. 아, 너무 빨리 풀리는데. 너희들은 왜 나한테 슬금슬금 오는 거야? 죽고 싶어? 맞고 싶어? 그냥 도망쳐주고. 지금 엔더의 눈이 가리키는 방향상 여기 어딘 것 같은데 파보자.
바로 아래쪽으로 쭉쭉쭉 쭉쭉쭉 좀비 한 마리랑 같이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좀비야, 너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여기구나. 스무고개 발전 과제 달성해주고 계속 들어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어이구, 진짜 계속 오네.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갈게. 나 여기로 간다. 어차피 화염 저항 있어서 용암으로 떨어져도 아무 상관 없지요. 나는 먼저 간다. 자, 엔더 드래곤 사냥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거든요? 일단 진화의 돌이 하나 남아있으니까 가위 만들자. 여기다가 대충 떨어뜨려가지고 황금 가위 만들고, 여기서 크리스탈 파괴된다고 해줘 제발. 오, 파괴된다, 파괴된다. 좋아. 이걸로는 엔더 드래곤 못 때리는 것 같고, 마그마 스태프는? 오, 마그마 스태프 되나? 되네. 데미지 들어간다. 근데 마그마가 떨어지고 있어. 이거 쓰면 안 된다. 딱 앉았을 때 앞쪽으로 와서 가위로 패야 되는데, 가위로 데미지 쌀벌하게 들어가죠? 아닌가? 안 쌀벌한데 일단 체력 채우고 순간이동으로 접근. 가위로 인정사정없이 야물딱지게 저 패지 못하고 나만 두드려 맞았다. 온다, 온다. 좋아. 여기다가 순간이동으로 바로 접근하자. 좋았어. 지금 왔다 왔다. 딱 대, 딱 대, 머리 대세요. 이번에 죽이는 거야. 느낌 좋은데. 아, 지팡이 이거 몇 대만 더 때리면 죽는다. 두 대, 두 대. 어딨어? 저기 한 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됐다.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체력 없는 거잖아. 아, 남아있네. 됐다. 온다, 온다, 온다. 죽으러 오죠. 꼴에 똥폼 잡으려고 항상 여기서 죽는 거 살짝 띠껍긴 한데, 뭐 아무튼 엔더 드래곤 잡고 이 모드에서 엔딩 보기 대성공.